2025년 하반기, 우리는 또 한 번 임영웅이라는 이름 앞에 숨을 멈췄다. 단지 컴백이라는 단어 하나로는 설명이 부족한 이번 행보는 예고된 광폭 예능 활동이라는 강렬한 선언과 함께 대한민국 방송계의 판을 다시 짜고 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만큼이나 따뜻하고 진심 가득한 예능 속 임영웅을 기다려왔다. 이번엔 예능 하나로 끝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의 다짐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다. 이 말 한마디에 담긴 각오, 용기, 그리고 진심은 이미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개인적으로도 이 소식은 마치 오래된 친구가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 반가움이었다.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예능 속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매력까지. 임영웅은 그 모든 모습을 통해 우리 삶 속 깊이 들어와 있었다. 이번 예능 출연 예고는 단순한 TV 복귀 그 이상이다. 팬들의 추억, 대중의 기대, 방송가의 숨겨진 고민까지 모두 끌어안은 새로운 여정의 시작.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기대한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만들어갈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예능 신화를. 이 감정을 안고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본다. 알려지지 않은 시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예고된 귀환. 2025년 하반기, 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가 또 한 번 대한민국 방송계를 흔들 준비를 마쳤다. 팬들은 물론 방송국 관계자들조차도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지금, 그는 단순히 가수의 컴백을 넘어서 방송 전면 진출이라는 새로운 길을 선언했다. 예능 하나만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즐겁게 보실 수 있는 방송이라면 어디든 가겠습니다. 이 한마디로 모든 것이 시작됐다. 임영웅이 본인의 생일에 공개한 유튜브 라이브 속 메시지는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닌 전략적 선언이었다. 팬들과의 소통을 넘어 전 국민과의 교감, 대중문화 중심축으로의 도약을 위한 예고편이자 각오였다. 이번 컴백과 함께 임영웅은 SBS에서 단독 리얼리티 예능을 준비 중이다. 제작 초기 단계라 세부 콘셉트나 방송 일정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하나 확실한 점은 2년 만에 단독 리얼리티 복귀라는 점. 지난 KBS 마이리틀 히어로 이후 다시 한번 그가 시청자들과 직접 호흡할 리얼한 프로그램이 만들어진다는 사실만으로도 팬덤과 방송가는 술렁이고 있다. 이와 더불어 단독 예능 하나에 그치지 않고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겠다는 임영웅의 발언은 사실상 방송계에 대한 선전포고와도 같았다.
이러한 행보는 결코 즉흥적인 선택이 아니다. 이미 임영웅은 예능 분야에서 수차례 신화를 써 내려갔다. 마이리틀 히어로가 기록한 최고 시청률 6.3%, 종합편성 채널에서 방송된 임영웅 100일 역시 6.3%라는 유의미한 성과를 남겼다. 더 나아가 We Are Hero 임영웅에서는 16.1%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하며 지상파를 넘어 전체 방송가를 통틀어 최고의 콘텐츠임을 입증했다. 이 모든 결과는 임영웅이 출연하는 예능은 무조건 성공한다는 방송계의 공식으로 이어졌고 지금도 변함없이 유효하다. 특히 최근 예능 시장은 심각한 시청률 부진에 허덕이고 있다. 나영석 PD의 프로그램조차 0%대의 성적을 받는 현실 속에서 방송국들은 보증수표와도 같은 임영웅의 출연을 절실히 원하고 있다. 방송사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임영웅 모시기 경쟁이 수면 아래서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전언도 있다. 한 관계자는 지금 예능 시장에서 임영웅은 마른 하늘의 단비 같은 존재라며 그의 출연 하나만으로도 예능계 전체가 활력을 되찾을 것이라고 단언했다. 이번 컴백은 단순한 앨범 발매와 콘서트 계획을 넘어선다. 그는 본인의 일정이 이미 빽빽하게 짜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능 출연을 스스로 기획하고 능동적으로 나섰다. 이는 단지 팬들을 위한 서비스가 아닌 더 넓은 대중과 소통하겠다는 의지, 그리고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하겠다는 명확한 목표의 발현이다. 팬을 넘어 국민과 만나는 임영웅이라는 키워드는 이번 행보의 핵심을 관통한다. 더욱이 이번 리얼리티 예능은 단순한 여행이나 힐링 콘셉트를 넘어설 가능성이 크다. 방송 관계자들은 기획 단계이지만 임영웅의 성격상 단순한 휴식보다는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녹아든 프로그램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그는 과거 예능에서도 웃음과 감동, 그리고 진정성을 동시에 전하며 시청자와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힘을 보여준 바 있다. 따라서 이번 SBS 예능 역시 단순한 예능 이상의 메시지를 담을 것으로 기대된다. 방송가의 기대 역시 예사롭지 않다. 특히 지상파 3사는 물론 종편과 케이블 채널까지도 임영웅을 중심으로 편성표를 재정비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그가 출연한다는 이유만으로 광고 스폰서 문의가 쏟아지고 있고 협찬 제의도 줄을 잇고 있다. 임영웅은 이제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믿고 보는 콘텐츠 그 자체죠. 방송 광고 전문가 A씨는 이렇게 평가했다.
이렇듯 임영웅의 컴백과 예능 출연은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확산되고 있다. 팬덤 영웅시대는 이제는 우리가 볼 때가 아니라 모두가 봐야 할 시간이라며 그의 방송 출연을 응원했고, 포털 댓글과 SNS에는 예능에 자주 나와줬으면 진짜 보기만 해도 힐링이다, 이번에도 시청률 대박이감 등의 반응이 쏟아졌다. 팬들이 임영웅을 기다리는 이유는 단지 그의 노래나 비주얼 때문이 아니다. 바로 진심이 담긴 태도, 그리고 사람을 위로하는 콘텐츠에 대한 신뢰 때문이다. 더 흥미로운 건 이번 방송 진출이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점이다. 임영웅 측 관계자에 따르면 이미 다수의 방송사와 지속적인 출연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며 향후에는 MC나 고정 출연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다. 이는 그가 단지 출연자로서가 아니라 콘텐츠 제작자로서도 참여할 수 있음을 암시한다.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임영웅은 이미 출연자에서 기획자로 성장한 인물이라고 진단했다. 미디어 평론가 김진우는 단순히 나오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어떤 방식으로 시청자와 연결될 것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하는 점에서 임영웅은 콘텐츠 프로듀서의 자질이 다분하다고 분석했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대와 소통하는 아티스트라는 것이다. 이런 배경에서 이번 2025년 하반기 임영웅의 예능 행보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다. 이는 확장이다. 가요계에서 확고한 위치를 점하고 있는 그는 이제 방송계를 넘어 다양한 문화 콘텐츠 영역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 도약은 예능이라는 형식을 통해 첫 걸음을 떼고 있다. 그리고 그 걸음은 단단하고 흔들림 없다. 마지막으로 남는 질문은 하나다. 임영웅이 왜 지금 방송 예능을 선택했는가? 이에 대해 팬들은 그는 언제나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라고 답했다. 과연 그의 이번 선택은 또 하나의 시청률 신화를 써내려갈까? 아니면 대한민국 예능 시장에 새로운 물결을 만들어낼까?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모든 기대의 중심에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있다는 것이다. 그의 목소리만큼이나 따뜻한 예능 속 진심. 임영웅의 본격적인 방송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팬들도 방송국도 대중도 모두 같은 기대를 품고 있다. 이제 그가 만드는 히어로 예능 유니버스가 어떤 빛으로 펼쳐질지만 남았다.